안녕하세요. 자바스크립트 기초 3장 이벤트와 Document Object Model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강좌에서는 자바스크립트에서 사용자 이벤트를 처리하는 방법과 또한 동적인 콘텐츠 핸들링을 위해서 필요한 문서객체 모델, 즉 DOM, Document Object Model이 무엇인지 배우게 됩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웹페이지에서 발생하는 이벤트를 여러분들이 만든 자바스크립트 코드와 연계할 수 있고요. 또 DOM을 통해서 콘텐츠 혹은 디자인을 동적으로 핸들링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이벤트입니다. 일반적으로 프로그램 언어에서 이벤트라고 하면은 크게 두 가지, 사용자의 동작 혹은 프로그램에서 발생하는 특정한 상황을 의미합니다. 자, 사용자의 동작이라는 것은 마우스를 클릭한다거나, 예를 들면 마우스 클릭이나 이동, 그다음에 키보드 등등이 사용자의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발생하는 특정한 상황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 프로그램이 시작될 때 혹은 종료될 때 혹은 뭐 특정한 뭐 이미지가 로드될 때 뭐 이러한 여러 가지 것들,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과정에서 발생을 하는 이벤트들, 이게 두 가지 형태의 이벤트가 있습니다. 자바스크립트도 유사한데요. 보통 이벤트가 발생하면은 사전에 정의된 코드가 실행되는 블럭입니다. 예를 들어서 if 무슨 이벤트면 뭐를 하고, 그렇지 않으면 무슨 이벤트면 뭐를 하고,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 이벤트에 발생하는 코드 블럭, 특정 이벤트에 의해 발생하는 코드 블럭, 이렇게 작성하는 형태인 것이죠. 왜 그렇게 가능하다면 이벤트는 별도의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대부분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가 발생을 했을 때 해당 부분이 콜링 될 수 있도록 하는 이제 메커니즘을 갖고 있고요. 우리가 이제 개별 이벤트를 이렇게 if로 핸들링하는 방식은 대부분 프로그램 언어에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자바스크립트의 이벤트 역시 비슷한 형식으로 하게 되고요. 이제 이벤트 웹브라우저가 알려주는 HTML 요소에 대한 사건, 그 다음에 이벤트에 반응하여 또 특정 동작을 수행할 수도 있고, 또 입력 양식으로부터 사용자 입력 값을 갖고 올 수도 있고, 자바 HTML 이벤트 속성을 통해서 자바스크립트 구문을 직접 실행하거나 또 함수를 호출하는 형태가 가능합니다. 자, 다음은 웹에서 발생할 수 있는 기본적인 이벤트입니다. 자, HTML에서 발생하는 이벤트는 주로 마우스 및 입력 양식에서 발생한다고 보면 되겠고요.
또 문서의 로딩과 관련된 특별한 이벤트 역시 포함되고 있습니다. 자, 마우스를 클릭, 선택을 했거나 누르거나 혹은 키보드를 누르거나 놓았을 때, 그다음에 이제 문서가 load 되었을 때 혹은 문서가 unload 되었을 때, 자, 특정한 상황 중에 하나죠. 윈도우 크기가 변경되었을 때 마우스를 이동하는 것과 관련된 이벤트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특정한 상황, 입력 양식이 서버로 제출될 때, 자, 이와 같은 이벤트들이 존재하고요. 전체 이벤트 목록은 해당 링크에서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이러한 이벤트가 다양하게 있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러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특정 버튼에서 예를 들면 클릭 버튼을 눌렀을 때 어떤 자바스크립트 function이 호출되게끔 명시를 하거나 혹은 특정 버튼에 이벤트가 발생하면은 특정 함수가 호출될 수 있는 callback의 형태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관련된 사항들을 이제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이벤트 handler를 어떻게 작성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handler라는 것은 이벤트 발생을 감지하고 처리할 코드를 수행하는 역할을 담당하는 요소를 이야기합니다. 자, HTML 태그의 속성으로 지정하거나 아니면 DOM element의 속성에 callback 함수를 정의하는 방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즉, 자바스크립트에서 이벤트를 처리하는 코드인 이벤트 handler를 작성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첫 번째 방식, HTML 속성으로 정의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벤트를 처리하고 싶은 태그가 있어요. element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특정 이벤트, 자, 여기서는 어떤 이벤트를 가지고 하냐면 onClick, 즉 버튼이 눌려진다면, 즉 요 버튼에서 버튼이 눌려지면 요 부분이 수행이 되는 것이죠. 자, 이때 이벤트를 지정하는 것은 앞에 나열된, 앞에 표에서 봤던 이벤트 종류 앞에다가 on이라는 키워드를 붙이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onClick 혹은 onKeyDown, onKeyUp, onLoad, onUnload, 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거죠. onMouseOver. 자, 근데 이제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은 요 괄호 안에다가, 이 쌍따옴표 안에다가 실행할 코드 블럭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제한이 되어 있죠. 굉장히. 그래서 뭐 대부분의 경우에는 특정한 함수를 정의를 해놓고 여기서 이렇게 부르는 방식을 쓰는 거죠. 자, 이제 이런 방식을 일반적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자바스크립트에서 정의하는 방식인데요. 자바스크립트 코드를 사용해서 DOM element, 즉 특정 HTML 태그를 선택해서 속성으로 이벤트 발생 시 호출될 callback method를 정의하는 방식이에요. 자, 앞에 있는 방법과는 조금 다르죠. 기본적으로 HTML 부분은 깔끔합니다. 즉, HTML의 기본 요소 이외에 다른 부분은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정의하는 것이 UI가 좀 더 코드가 간결해지고 구분이 명확해진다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이제 이거는 우리가 이제 버튼에다가 이벤트를 붙였기 때문에 뭐 코드를 이해할 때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아, 요 버튼이 눌려지면 요 코드를 봐야 되는구나. 다만 문제점은 라인이 굉장히 길다. <clears throat> 수천 라인에 이르는 HTML 코드다라고 하면은 요걸 확인하기 위해서 go라는 method를 확인하기 위해서 문서의 head 부분이나 혹은 body가 끝나는 부분까지 코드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동을 해야 하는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이 방법은 예를 들면 id를 이렇게 정리를 해 놓고요. 스크립트부에서 document.getElementById, 즉 b1. 그러면 여기 이제 input 객체가 리턴이 되겠죠. onClick, 즉 input 객체에서 onClick 이벤트가 발생을 하면 function, 이 function 부분이 역시 call back 되게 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수 부분을 충실하게 작성을 해주면 해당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수행된 함수들을 정의할 수가 있죠. 이와 같이 callback method를 통해서도 이벤트 구현이 가능합니다. 대부분의 프로그램 언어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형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을 쓸 수 있고요. 다음은 document object model입니다. 자, 이제 앞에서 어떻게 우리가 HTML 문서에서 이벤트가 발생되는지를 감지하고 이벤트가 발생이 되었을 때 특정 자바스크립트 코드 블럭이 실행될 수 있을까 하는 부분은 살펴보았습니다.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무엇을 할 것인가? 즉 HTML의 내용을 바꾼다거나 혹은 삭제한다거나 혹은 보이거나 혹은 안 보이거나 뭐 이제 이러한 작업들을 수행을 해야 될 텐데, 혹은 디자인을 바꾸거나, 자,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느냐? Document Object Model이 필요합니다. 자, 이 document object model은 HTML 혹은 XML 문서에 구조화된 표현을 제공하는 표준이다. 자, 무슨 얘기냐? 웹브라우저가 HTML 문서를 오픈하게 되면은 모든 HTML 태그들, 즉 HTML에 있는 이러한 태그들은 사실은 텍스트죠. 그냥 이 프로그램에서 사용할 수 없는 그냥 단순한 텍스트, 글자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프로그램에서 이런 애들을 하나하나 접근할 수 있도록 object로 만든다 이거죠. 이것을 자바스크립트가, 웹브라우저가 내부적으로 처리를 한다라는 거고요. 그 결과로 이와 같은 트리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document object model입니다. 여기 이제 하나 더 있겠죠. 이제 window라는 객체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document는 문서 전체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HTML, body, div 문서의 구성 요소들이 전부 다 이렇게 하나하나 object로 만들어져요. 자, 이 object는 element node라고 부르죠. 태그들이니까. 자, 예를 들어서 div 안에 h1이 있다. 그러면 이 div 밑에 새로운 h1이 하나 있는 거고요. 자, h1은 일반적으로 뭘 가져요? 내용으로 텍스트를 갖죠. 그래서 h1에는 텍스트 노드가 추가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UL이 또 추가가 되었는데요. UL은 다시 li 요소들을 가질 수 있죠. 자, 그런데 li 요소는 별도의 속성 값도 가질 수 있고요. 텍스트 값도 가질 수 있어요. 그래서 li는 attribute node도 가질 수 있고 텍스트 노드도 가질 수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문서에 새로운 li를 동적으로 추가하고 싶다. 예를 들면 지금은 하나, 둘, 셋, 네 개의 li가 있는데요. 프로그램이 실행된 과정에서 새로운 li가 추가되게끔 하는 거죠. 그러려면 먼저 뭘 만들어야 되느냐? element node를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li를 담을 수 있는 element node를 만들고 그리고 이 노드에 만약에 글자를 집어넣고 싶다. 그럼 텍스트 노드를 추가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그렇게 추가된 li 노드를 다시 어디에다가? UL에다가 추가를 하는 방식을 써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 문서를 핸들링 한다라는 것은 이러한 구조를 이해해야지만 가능한 것이죠. 자, 그런데 자바스크립트에서 이렇게 이제 그 element node들을 document object model에서 처리를 하게 될 경우에 이 변경에 의한 overhead가 걸립니다. 즉, 이 element 구조들이 바뀌었을 때 웹브라우저가 이 DOM tree를 재구성을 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이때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기 때문에 문서 내에서 지나치게 이 DOM tree를 자주 변경하는 일이 발생을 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뭐 최근에 나오는 React나 Vue 같은 경우에는 이제 virtual DOM이라는 것을 사용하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보통 프로그램 할 때에도 이렇게 무조건 노드를 완전히 새로 만드는 방식보다는 비어있는 노드를 만들어 두는 거죠. 예를 들면 결과를 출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result라는 div를 노드를 하나 만들어 놔요. 다만 내용이 없죠. 예, 그러니까 이제 얘는 자리만 차지하고 있다가 우리가 필요할 때 이 div에다가 요 사이에 들어가는 텍스트만 정의를 해주는 방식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자, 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document object model에 들어가는 노드는 이제 document node, element node, 또 attribute node, text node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HTML 요소들을 어떻게 핸들링 하느냐? 자, 첫 번째는 태그 이름으로 접근할 수 있고요. ID, 클래스 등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느낌이 오시죠? CSS의 selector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CSS selector와. 사용하는 방법은 예, get element 혹은 element by 예, 어쩌고 저쩌고 방식을 이용을 해서 태그 노드를 갖고 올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많이 쓸 수 있는 것이 id죠. 예, 왜냐하면 id는 문서에서 단 하나만 존재하기 때문에 get element by id를 쓰면 문서의 특정 element를 바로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get element by tag name이에요. 이건 태그 이름으로 갖고 오는 건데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s가 붙었죠. 네. 당연히 동일한 태그 이름으로 만들어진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배열 형태로 리턴이 됩니다. 나머지도 마찬가지예요. 클래스나 attribute도, 예, 아, 클래스나 이제 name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뭐 예를 한번 볼까요? 네, document.get element by tag name h2. 자, 사용할 때는 이게 그 h2의 리스트가 리턴 되겠죠. 배열이니까. 그래서 이제 출력을 해보면은 tag name들이 쭉 출력이 되는 형식이죠. 예, 다음은 HTML 문서, 즉 자바스크립트에서 문서의 특정 element를 접근하는 방법 중에 이제 get element by id와 같은 방식을 쓰지 않고 query selector라는 것을 이용하는 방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query selector는 그야말로 CSS의 selector를 완전하게 사용을 하는 것입니다. 즉 CSS에서 사용했던 다양한 복합 selector, 즉 combinator 이와 같은 것들을 query selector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유효하지 않은 CSS selector를 쓰게 되면 이제 예외가 발생이 되겠죠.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자, 요것은 main이라는 ID, title이라는 ID, footer라는 ID 모두를 선택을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query selector는 query selector와 query selector all이 있습니다. 만약에 해당 조건을 만족하는 selector의 결과가 하나 이상이라면 query selector는 첫 번째 것만 리턴해요. 그래서 모든 걸 원하려면 query selector all 해야지만 모든 요소를 배열의 형태로 갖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요거 이제 p.note, p.tip이니까 p.note class 그리고 p.tip class 모두를 선택하게 되겠죠. 자, 그러면 HTML 요소를 어떻게 생성하거나 제거하는지 또 추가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 이제 HTML 요소를 선택하는 것을 살펴봤는데요. 요소를 create, 새로 만들 수도 있고요. remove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remove child이기 때문에 그 상위 노드가 있어야 되겠죠. 상위 노드가. 그러면 document.remove child가 될 수도 있겠고 특정 객체의 remove child가 될 수 있어요. 특정 객체점. 예. 그 다음에 append도 마찬가지입니다. document에도 append 할 수 있고 특정 child에도 append를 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수정하는 것은 modify나 edit가 아니라 replace라는 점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modify나 edit라는 건 기존에 있는데 A라고 돼 있던 걸 우리가 지우고 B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replace라는 건 기존에 있던 걸 지우고 없애고, 그렇죠? 기존에 있던 걸 내보내고 새로운 걸 넣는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제 노드의 내용을 변경하는 것은 있는 걸 변경하는 게 아니라 기존 걸 지우고 새로 넣는 개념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동적으로 노드를 핸들링하는 방법은 이와 같은 method들을 사용을 하는 것이고요. 자, 또다시 또 다르게 HTML 요소를 핸들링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속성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미지 태그 같은 경우에는 img src는 뭐 1.jpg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할 수 있죠. 자, 이때 src가 속성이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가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미지를 다른 이미지로 바꾸고 싶다라고 했을 때 무엇을 바꿀 수 있느냐? 이 src 속성의 값을 2.jpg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자, 우선은 먼저 뭘 해야 되겠어요? 요 img 태그 element를 갖고 오기 위해서 뭐 get element by를 쓰든 아니면 query selector를 쓰든 해서 해당 노드를 먼저 확보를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해당 element 객체점 set attribute로 attribute 이름 값으로 추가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해당 속성의 값은 요거 잘못된 거고요. Get attribute로 갖고 올 수 있겠고 삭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title img라는 이름의 id 값으로 img 태그가 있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get element by id로 이미지 element를 하나 갖고 오고 src를 b.jpg로 바꾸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동적으로 HTML 콘텐츠를 변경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이론상 우리가 이제 그 inline style sheet의 경우에 이렇게 사용을 하죠. 스타일이란 속성에 CSS 속성을 넣는 방식입니다. 마찬가지로 스타일도 속성이기 때문에 요거에다가 스타일을 쓸 수 있죠. 그럼 여기에다가 요 CSS 속성 값을 넣어주면 특정 element의 디자인 요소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근데 이제 이 방법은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닌데 요거 뒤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아, 네. 그리고 이건 앞에서 사실 나왔던 얘기인데 그 이벤트 handler와 같은 handler에 대한 좀 추가적인 얘기입니다. 그래서 앞에서는 이제 특정 element를 가지고 와서 onClick 시 callback method를 수행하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있었는데요. 또 다른 방식으로 할 수 있는 것은 add handler 이벤트를 이용한 추가도 사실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드 갖고 와서 add event handler하고 클릭 이벤트면 요걸 해라. 뭐 이런 식으로도 코드 작성할 수 있죠. 뭐 또 다른 이벤트면 뭐를 해라. 뭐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태그의 텍스트 노드 변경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우리가 특정 태그, 예를 들면 div, hello, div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요 element에 예, 요거는 텍스트 노드인데 이 텍스트 노드를 지정하는 방법은 inner html과 inner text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텍스트로만 구성이 되면 inner text, 예를 들면 다른 태그를 포함하고 있으면 inner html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inner text의 경우에는 CSS에 종속적으로 CSS가 hidden 처리가 되어 있다면 노드를 읽을 수 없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가능하면 inner HTML 쓰는 게 좋죠. 그래서 뭐 텍스트가 있건 혹은 태그를 포함하고 있건 특정 태그 사이에 오는 콘텐츠를 지정하는 방법은 inner HTML을 사용을 한다. 네, 그렇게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디자인 요소의 변경입니다. 그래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이벤트 처리는 대부분 화면을 동적하는 것, 그 다음에 디자인을 바꾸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이제 그 구성 요소를 바꾸는 거에 대해서는 DOM을 이용한 것을 살펴봤고요. 디자인을 바꾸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잠깐 설명한 것처럼 우리가 inline 방식으로 하면은 스타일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스타일 속성을 변경하는 것으로도 디자인 변경이 가능하죠. 자, 박스 1이라는 클래스 아이디를 사용하는 요소를 갖고 와서 스타일 속성을 background color yellow로 이렇게 바꾸는 거예요. 당연히 이제 배경색 변경이 가능하지만 이 경우에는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네, 어떤 문제냐면요. 우리가 이제 이렇게 프로그램을 할 때 문자열 속에 들어있는 데이터는 검증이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CSS 안에 이런 식으로 사용하게 되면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러 개의 디자인 속성을 한꺼번에 적용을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상당히 보기가 힘들겠죠. 그래서 이제 코드가 정확하게 맞는지도 확인하기 어렵고 또 이 내용은 당연히 재활용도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보다 바람직한 방법은 이제 스타일보다는 이제 클래스, 그쵸? 예, 그래서 클래스 등을 이용을 해가지고 특정 CSS 클래스를 호출하는 방법이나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 좋겠죠. 아니면 스타일 속성보다는 스타일 객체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노드를 갖고 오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스타일 객체를 사용을 해서 이렇게 속성에다 값을 바꾸는 방법이에요. 이건 좀 더 구조적인 방법이고 개발 도구에 따라서는 문법적인 체크도 가능한 형식입니다. 자, 스타일 속성이 아니고 객체이기 때문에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만 이제 차이점이라면 이런 속성들이 기본적인 CSS 속성하고는 좀 다르다는 거죠. 왜냐, 이게 이제 CSS의 기본 속성인데 이렇게 대시, 즉 kebab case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속성 이름에 이렇게 kebab case를 사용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것을 camel case로 바꿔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분만 차이입니다. 그래서 모든 CSS의 속성을 camel case로 바꾸면 스타일 객체를 이용한 형식으로도 변경할 수가 있죠. 이 방법이 조금 더 좋은 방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더 좋은 방법은 우리가 이제 그 클래스를 바꾸는 방법이에요. 역시 클래스를 바꿀 때에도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클래스 속성을 이용한 방법도 있어요. 그렇지만 항상 얘기하지만 요게 이렇게 모든 값들이 문자열 속에 들어있는 형식은 구조적으로도 좋지 못하고 검증하기도 어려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할 수 있지만 어떻게 이렇게 class name 속성 값을 이용을 해서 값을 변경하는 형식을 취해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만약에 A라는 클래스를 지정을 해놓고 B라는 클래스를 지정해서 처음에 이게 적용이 돼 있다가 이벤트가 발생하면 이걸로 바꿔라. 이런 식으로 해서 디자인을 바꾸는 것이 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화면 숨기기입니다. 예, 그래서 뭐 버튼을 눌렀을 때 특정 콘텐츠를 숨겼다가 또 버튼을 눌렀으면 또 특정 콘텐츠를 보여줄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다양한 그 경우에 우리가 화면의 일부를 숨기거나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CSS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방법을 사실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미 배운 것처럼 display none을 이용하면 요소를 숨길 수 있죠. 자, 이때 차지하는 공간도 함께 사라져요. 다시 보이게 하려면 속성을 블럭 등으로 변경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노드를 갖고 와서 스타일의 디스플레이 속성을 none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자, 우리가 또 그 화면의 요소를 숨기는 방법 중에 visibility 속성을 hidden으로 바꾸는 거죠. 자, 이 경우에는 요소가 숨겨지는 건 똑같은데요. 이제 이때는 공간이 유지돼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내용만 사라지고 공간이 유지가 되어 있죠. 그래서 다시 보이게 하려면 visible이라고 하면 되는데 요거는 만약에 이제 우리가 공간이 필요 없다. 예, 아예 그냥 내용이 없으면은 이렇게 비어있는 칸을 만들어 두면 안 된다. 그냥 다음 게 요 밑에 와서 보여야 된다 하면 display none이고요. 자리를 차지하면서 내용만 안 보여야 된다. 그러면 visibility hidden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바스크립트에서 특정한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어떤 이벤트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고, 그 다음에 해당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어떤 자바스크립트 함수 블럭이 실행이 될 수 있는지를 지정하는 이벤트 handler 부분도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document object model을 통해서 이벤트 발생 시 특정 HTML 노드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뭐 노드를 추가하거나 수정하거나 삭제, 그리고 또 CSS 디자인 요소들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지금까지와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실습 예제에 관련된 예제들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반드시 예제를 풀어보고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들을 학습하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